물고 할켜요?
저 여기 이거 얘가 한 거예요.
아이고, 그저 잘 때 건드린다고?
할켜가지고. 아니야, 얘가 일하니까 올라와가지고 이쁘다 이렇게 만져주고 있는데 갑자기 확, 예, 갑자기 확 좀.
어. 아, 자꾸 내리니까?
이거 뭐 드릴까요?
어,
아저씨 보리쌀 튀, 밀, 밀 튀긴 거인가?
튀긴 거? 네.
어.
오천 원짜리?
예.
그래서 주인을, 주인도 할켰구나. 어, 그 지나간 사람도 뭐 할켜요?
그러니까 누가 잘, 얘가 잘 때 사람들이 이쁘다고 많이 만지니까 이제 좀 거기에 좀 많이 예민한 것 같아요.
잘 때. 아, 음, 어. 근데 우리 강아지도 잘 때 건드리면 몰라 그러대.
예, 잘 때는 건들면 안 되죠.
예. 어, 몇, 몇 살이에요?
그죠? 열두 살이에요.
열두 살?
예.
아, 이제 나이 많네.
나이가 많아요.
어, 사람들이 이름이 누룽지 박스에 있다고 누룽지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뽁뽁이에요, 뽁뽁이.
뽁뽁이?
예.
아, 왜 뽁뽁, 뽁뽁이에요?
모르겠어요. 저희 아버지가 지어가지고.
아, 아버지께서. 아, 어, 재밌네. 그래서 내가 한번, 나도 뭐, 여기 가게인지도 모르고 그냥 슬쩍 지나가다가 찍은 건데, 그게 지금 조회수가 이백구십만이에요.
아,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여기 경동시장하고 청정시장에서 찍어가지고 제일 얘가 스타 됐어요.
예. 이백구십만이요?
이백구십만.
와, 대박이다.
예, 예. 이게, 예, 대박 났어요.
야, 너 대박 났어. <laughs> 야, 너 대박 났어.
그러니까 지금 완전 스타, 스타적이에요. 그래서 먼저 번에 그 간판 있잖아. 써놓은 거.
예.
그거 한번 더 올려놓으세요. 올려놓고, 다음에 더 재밌는 걸 한번,
근데 저 예전에 뭐 릴스 같은 데에도 한번 올라갔더라고요.
어디?
릴스, 아, 그, 저 뭐지, 틱톡 뭐 그런 데에도 올라가 있더라고요.
아, 예. 아, 틱톡에. 아. 근데 이게 난 그냥 그 글씨가 재밌어가지고, 어, 어.
내가 일요일 날에 제 이렇게 깔아놓으면 항상 거기 올라가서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계속 만지니까 이렇게 적어놓은 거거든요.
아,
<laughs> 하지마, 하지마, 그만하지마.
음. 뽁뽁이, 뽁뽁이구나.
네.
음.